잠은 잘 주무셨습니까, 어머니?
오냐.
오늘 밥은 제가 대령하겠사옵나이다.
아, 바로 내면 안 되지. 좀 있어야지. 뭐 이렇게 무서워해.
아니, 불이 바로 내 옆을 스쳤어.
빨리. 아니야.
물을 먼저 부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먼저 한번 씻어서 물에.
이걸 내가 손으로 잡고.
그럼 요리하는 사람이 물 틀고 씻어.
느낌 이상해.
아들이 고생이 많네.
내가 고생 많은 거 아니냐 이거는?
뭐래?
아니,
그냥 내가 하는 게 더 편해.
더 해, 더 해야 돼?
오늘은 어머님을 여왕님으로 모시거라.
알았어.
조심해, 뜨거운 거.
유학님 모신데 내가 왜 부엌 깨기가 됐냐고. 자기야, 배고프지? 뭐 좀 먹어.
주작 안 되지.
내가 볼 때는 한 두세 시간은 걸릴 것 같아.
됐다.
아빠랑 사귈 때 엄마 생일이라고 아빠가 미역국을 끓여가지고 가져왔더라고.
응. 응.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야.
설마, 설마, 설마.
엄마가 진짜 감동했지.
왜?
완제품을 설마.
엄마는 그거 생각도 못했어.
완제품 아니야?
그럼 솔직히 얘기했어야지. 왜 자기가 끓였다 그랬어?
내가 끓였지. 그러면은 기계 내가 끓였어. 이렇게 넣어서 물 넣고 내가 끓였어.
어, 왜?
아니 뭐해. 지금 밑에 다 떨어지잖아.
어, 저거 왜 이래?
아, 물 튀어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거참 고기 하나 집어넣는 거 가지고 그냥. 나는 꿀젤리나 먹어야 되겠다.
떡이라도 하나 줄래? 어, 나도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래?
아, 이제 우리의 소비는 이제 꿀로 엄청 돈이 많이 쓰여질 거다.
집에 있는 꿀이 이제 바닥났어.
많아.
<laughs> 다 사야 돼.
그거
이거 두 통 다 없었어.
진짜 어이없다.
대단하다. 엄마 뭐 하나 꽂히면 우리 집안 망해.
그러니까.
계속 그것만 사.
너무 위에서 다 하는 거 아니야? 네. 이게 달걀 후라이야? 이게 달걀 후라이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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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망했는데.
어? 이건 달걀 후라이가 아니라 달걀 전 아니니 전?
이제 다 치워주고.
아, 그래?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야지. 건강해야지. 건강이 최우선이야.
이미 건강해.
그런 얘기 할머니가 하는 얘기인데 늘 건강하고.
너무 건강, 너무 건강한가?
와. 음. 더 먹어도 되는 거지?
그럼. 자기가 한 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는 거 어떡해.
걔는 매년 해줄 거야 이렇게?
네, 마이크 안 켰어?
어.
나 이거 마이크 안 켰어?
다음부터는 내가 케이크까지 한다.
응. 만든다고 집에서? 아니야, 그러지 마.
아니, 싫은데?
엄마가 할 일이 더 생겨. 자, 선물은? 선물 없어? 선물 없어?
너는 그래 이거라고 치자.
아빠는?
아빠는?
우리 지난번에 조지아 갔다 왔잖아.
어디?
졸지.
조지아? 도대체 몇 년 전이야?
나 말 잘못했어.
일 년 전.
Had a rare day off on a day in May. So we took the old car and drove it far away. We stopped out where the trees stand quiet.
자, 발 조심하십시오.
Thank you. Thank you.
Walked and talked of how the
오늘 높은 차를 준비해서 죄송합니다. 자, 발 조심하십시오.
Thank you.
world conspired to take our time
근데 우리 좀 빨리 그러면은 도다리하고 해삼? 아니 멍게?
from working such long hours just to
나 오늘 좀 사치 좀 해봐도 되겠니? 이렇게 두 개 얹어도 되겠니? 두 개 얹어봐도 되겠니?
하나 더 시켜 먹어도 돼.
I wanna build a new world for you.
음.
뭐야?
맛있지? 어?
아무 맛이 없어.
고맙다, 리연아.
그냥
우리는 너를 안 먹이는 게 아니야. 너가 거부하는 거지.
때문에 나오냐고. 아유.
And as the sun went down over Cedar Top, and you scratched our name in the cooling rock,
Valet parking 해주나?
you laid back on the
물어봐야 돼. 그게 뭐 무슨 클래스는 해주고 또 무슨 클래스는 저쪽 가서 해라 그러고.
근데 주차
한번 그 앞에나 가보자.
side of me.
Can I have valet parking service?
For La Perle Show, which ticket you have, sir?
Yes.
This is
Gold class?
Gold?
Gold.
It's seventy-five dirham for La Perle.
어, 이거 seventy-five dirham이래.
아, 비싸다.
And I felt
그럼 아니면 저쪽에다 해야 되나?
You want self park?
어.
Yes.
Yeah. Take exit from here.
아하.
Take right, second right, third right, suddenly going down to the basement.
just today.
네, thank you.
Pulled you close, knowing there's a way.
몇 층일까?
Wanna live like they do.
I wanna build a new world for you.
간단하게 끝냈어.
좋은 거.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커피 파는 데 없네, 여기. 올라가면 위에나 그런 거 같아.
야, 근데 왜 팝콘 냄새 나? 이거 팝콘 들고 갈 수 있는 거야?
어, 어, 뭐야? 어, 그지?
야, 엄청 가깝네.
드디어.
막 돌고래가 뭐 하는 것 같아.
뭐 프로그램 설명해 준다는데?
어?
프로그램 설명해 준. 이거 어땠나요?
와, 대박.
미쳤는데요? 찢었는데요?
우리 왜 여지까지 안 봤지?
그게 아니라 진짜, 아니 이거는 기대 이상인데?
진짜 미쳤, 진짜 미쳤는데?
너무 우리가 기대를 안 했나?
아니 처음에 물이라고 하길래 뭐 물 가지고 장난치는 건 줄 알았더니 음악 퀄리티가 약간
그게 아니라 약간 서커스의 쇼가 있고 그다음에 약간 뮤지컬 같은 느낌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어, 서커스만으로는 안 되지. 그 스토리나 이런 걸 섞는 거지.
어 스토리도 있고 이제 음향이나 눈이나 귀가 되게 황홀하잖아.
오,
약간 메시지도 있어. 이거 추천.
강추 강추.
강추. 나중에 우리 또 보자. <laughs> 이게 la perle 사이트에 들어가면 지금 할인하고 있어.
뭐야?
와,
우리 지금 이거 골드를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지금 이거 본 거거든?
백삼십 디람.
어, 그래서 백삼십 디람이야.
오,
브론, 브론즈는 구십구 디람에 볼 수 있고.
이게
가자, 가자.
이게 삼만 구천 원.
강추!
이게 삼만 구천 원.
관계자 아닙니다. <laughs>
엄마 백오, 구독자 백오십 명 관계자 없어.
어, 나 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거 꼭 봐야 돼. <laughs> 음, 불을 안 켜놨네?
건피디?
왜?
아, 너무 짜증나겠다, 야.
<laughs> 엄마 물 한 잔만 갖다 줄래?
세상 짜증나는 날이다.
아직 엄마 생일 안 끝났잖아.
아, 언제 끝나? 아, 세 시간.
엄마 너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널 괴롭힐 거야. 마지막까지.
나 숙제는?
숙제? 숙제도 하고.